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뇨뽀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덱은 메카 무한대 사미라인데요. 최근에 몇몇 랭커분의 전적을 보니 메카와 삼무한대를 섞는 사미라 덱이 꽤 보이더라고요. 이번에 B패치로 사미라가 버프되기도 했고 요즘 트페가 워낙 사기다 보니 다들 에이피 위주로 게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지금 대 에이피 메타에 사실 숨은 꿀deck인 메카 무한대 사미라도 굉장히 좋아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빌드업으로는 쉔, 판테온, 시비르를 쓰면서 삼무한대를 쓰고 오공과 애쉬를 쓰면서 빌드업을 해주면 피관리도 되면서 깔끔하게 빌드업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레넥톤, 야스오, 애쉬를 쓰면서 레이저를 받고 리븐 쉔을 써주면 싸움꾼의 엄호대를 받으면서 깔끔하게 빌드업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미라 빌드업은 애쉬가 제일 무난한 것 같더라고요. 메카 탱라인의 추천 아이템은 까감, 용발, 구원, 가고일 등이 있고 사미라 추천 아이템은 라위, 인피, 총검, 거학, 죽검 등이 있습니다. 메카를 받은 가렌은 원래 피통이 크기 때문에 워모그를 주는 것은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미라에게는 라위가 필수인데 반각이 없으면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라위는 필수이고 빌드업 할 때 라위 먼저 만들고 빌드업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추천 증강체는 사냥의 전율, 초월, 특등사수 심장 또는 토큰, 태양 불꽃판 등 무난한 증강체를 먹는 것이 좋고 영웅 증강체는 사미라 증강체인 스타일과 재능, 무모한 자 모두 좋고 가렌 증강체는 내 검은 당신의 방패라는 아군에게 보호막을 부여하는 증강체가 좋습니다. 대검 전력방출이라는 가렌 증강체는 가렌 스킬 중 기절시키는 것이 없어집니다. 가렌 스킬의 핵심이 기절이기 때문에 탱라인 증강으로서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 레오나 증강체는 절정의 일식을 추천합니다. 피해량 감소가 있기 때문에 탱으로서 의미 있는 역할을 해주더라고요. 그럼 자세한 내용은 플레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아우. 예.
뭐가 붙은 게 없어서. 근데 지금 붙은 게 오공이어가지고 아마 반등 할 수 있는 걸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 먹은 이상 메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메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시비르가 나와주면 좋겠네요. 아니면 뭐 레이저단을 쓰거나. 일단은 라위를 먼저 만들고 싶은데 장갑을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구원에 이거 찬구원에 까감용발 하면은 그냥 진짜 지릴 것 같긴 하거든요. 라위 한 명 있고. 저는 일단 메카를 써야 되기 때문에 메카 진이든 메카 사미라든 둘 중 양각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슛! 시비르가 하나도 안 나오네? 하나만 나와주지. <laughs> 하나만 나와주지. 잘 버티긴 하네, 확실히 구원이. 어, 좋은데요? <laughs> 좋은디? 골드 넘어서 플레 가고 싶네요. 플레는 제 방송만 보셔도 갑니다. 딱 말할게요. 제 방송만 보셔도 갑니다. <laughs> 아, 용발. 근데 그거는 뭐, 아! 초월. 어, 아트록스? 다 이제 할 말이 없지 않나. 인피라위 엎치고 오공 하나 더. 아니면 모르가나 하나 올릴까? 얘한테 주고 쓰다가 나중에 가렌으로 바꾸면 되겠다. 오늘 순방 많이 했냐고요? 근데 내가 딱 깨달았어요, 태희님. 에이디만 하면 점수 올라요. 에이디만 하면 점수 올린다는 걸 나 깨달았어. 딱 알아버렸어, 그냥. 라고 할 뻔. 그냥 그저 특패 그냥. 오! 휴! 다행이다. 어, 사미라 먹은 사람 또 있어. 사미라 가려니까 가려는 사람들 많네. 근데 뭐 그래도 한 장만 찾으면 되니까 그나마 다행이긴 한 것 같아요. 아트 이성대당 붙이자. 어?
한 번만 참자. 만화 필요 없어. 주... 설마 막, 막 그런 거 갖고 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 막 로켓 주먹 이런 거? 아, 근데 초월 증강체가 그냥 완벽해 지금. 증강체가 지금 그냥 완벽 그 자체야. 그냥 완벽 그 자체야 그냥. 그 모르가나 나중에 피들스틱으로 바꿔주고. 시감이 없어가지고 헷갈리니까. 아, 주대스요. 아, 이거 레오나 배치만 했으면은 그래도 이기네요. 어, 아트 삼성 가보자. 아트래, 이즈. 아, 이대로 끝낼 순 없어. 안 돼, 죽지 마, 친구야. 나이스. 너무 좋은데? 한 장 남았다. 잔인해요. 오! 개꿀잼, 개꿀잼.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었다. 아트록스 삼성. 뭐 찍는 거 별거 아니네.